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50장 21절부터 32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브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곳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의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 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아멘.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바벨론에 큰 파멸이 있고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느 나라도 이길 수 없을 만큼 강성했던 바벨론은 쇠하며 무너질 줄 예상도 못했던 많은 나라들도 하나님의 행하심에 놀라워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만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하나님은 강력하게 보여주십니다. 바벨론의 교만은 여호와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그런 바벨론을 향하여 하나님은 교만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교만한 자들에게 식량을 끊으시며 대적을 무장시키겠다고 하십니다. 자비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지만 죄에 대하여 심판하시겠다고 결정하신 하나님을 사람으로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결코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교만함으로 오는 그 죄를 하나님은 베드로 전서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성품이지만 교만은 사단의 꾀임입니다. 겸손은 하나님을 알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지만 교만은 하나님을 모르고 알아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그런 하나님을 알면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과 싸우고자 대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는 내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바벨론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훈육하기 위한 막대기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잠시 맡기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이 잘나서 된 것처럼 교만이 극에 달했던 것입니다. 그 교만의 최후가 결국 멸망이었습니다. 어떻게 막대기와 하나님이 싸울 수 있겠습니까? 막대기는 하나님의 손에서 버려지면 그만인 그런 물건이지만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그 사용함에 있어 부도 주어졌고 나라도 강성해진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민족이었기에 어느 나라보다 더 겸손해야 했습니다. 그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고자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했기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하나님의 훈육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의 입장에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닌 마치 내가 이루어온 것처럼 교만해져 있지는 않은지요. 아니면 어렵고 힘든 일이 있는 지금 이 일들을 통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기에 겸손해야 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이기에 교만해서도 안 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내 안에 바벨론의 모습은 없는지, 또한 겸손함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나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겸손함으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주님께 감사하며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